안녕하세요. 필리핀 사람들이 인터넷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 나라지만 그만큼 인터넷 빈곤층도 많다고 하는데요. 뉴스에서 확인하세요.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알바이 지방정부는 마욘화산 대피 학생들을 대상으로 임시학교를 설치할 계획입니다. 또 대피소의 혼잡을 완화하기 위해 임시 텐트나 모듈을 설치할 계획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금요일 새벽 마욘화산에서는 아주 느린 속도로 용암이 흘렀습니다. 오 일 연속 용암이 흐르고 있습니다. 마욘화산 정상은 용암 분출로 새로운 도명태가 만들어졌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바탕가스 깔라따간에서 규모 육 점 삼의 지진이 있은 후 삼십오 회의 여진이 기록되었다고 화산지진연구소가 밝혔습니다. 국가재난위기관리소에 따르면 이번 지진 피해는 극히 미세합니다. 일부 크랙이 발견된 것 외에 주요 파손은 없었고 부상자도 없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농업부 장관을 겸직하고 있는 봉봉 마르코스 주니어 대통령은 아직은 농업부 수장직을 내려놓을 생각이 없다고 했습니다. 대통령은 농업부 장관을 자원하는 사람이 있느냐고 농담을 건넸지만 누구도 대통령이 자리를 내놓는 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대통령은 국가가 코로나 팬데믹으로 식량 공급과 가격 문제를 직면하고 있고 대통령은 이를 최우선적으로 해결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농업부를 떠나기 전에 식량 공급이 확실해지길 바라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필리핀어 위원회의 페이스북이 해킹을 당해서 부적절한 여성의 사진이 게시된 것과 관련해 사과했습니다. 이런 일이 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모든 방도를 강구하고 있습니다. 목요일 저녁 아홉 시부터 게시된 사진은 금요일 오전까지 계속되었습니다. 해킹당한 위원회는 이를 삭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를 알리는 메시지를 보내왔지만 곧바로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위원회는 이번 사건을 경찰청, 엔비아이, 정보통신부에 알렸습니다. 위원회는 이 사진을 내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상무부는 알바이 지역의 생필품 가격을 동결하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한번 가격 동결이 되면 대통령이 해제하기 전까지 육십 일은 계속됩니다. 쌀, 옥수수, 빵, 생선, 캔 생선 및 여타 해산물, 돼지고기, 소고기, 닭고기, 달걀, 생수, 우유, 야채, 과일 등에 적용됩니다. 공산품으로는 누들, 커피, 설탕, 식용유, 소금, 비누, 땔감 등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대통령궁은 유월 이십사일 마닐라시의 Non-Working Day를 선언했습니다. 마닐라시 창립 사백오십이 주년입니다. 마닐라 시민들이 이번 행사를 충분히 즐길 수 있기 위한 조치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다음 주 화요일 기름값이 약간 내릴 예정입니다. 휘발유는 영 점 삼에서 영 점 육 페소, 경유는 영 점 삼에서 영 점 오 페소 인하할 예정입니다. 등유는 영 점 사에서 영 점 육 페소 인하됩니다. 중국의 경제회복으로 에너지 수요가 증가하지만 달러 환율의 영향으로 이것이 상쇄되기 때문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필리피노 이천만 명 정도가 월 일 기가의 데이터를 사용할 경제 여력이 없는 인터넷 빈곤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세계 데이터 연구소에 따르면 필리핀은 백육십육 개국 중에서 열여섯 번째 인터넷 빈곤 지수를 나타냈습니다. 인터넷 빈곤을 나타내는 인구수는 최대를 보였습니다. 필리핀 사람들은 데이터 사용을 위해 월 평균 육백오십 페소를 지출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천사백 페소에 비하면 많이 낮습니다. 이천십팔 년 정보통신부는 전국 만 천 개소의 무료 인터넷 연결을 설치했지만 현재 대부분이 계약 종료로 소수만 남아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필리핀 항공이 터미널 원으로 이동하면서 다수의 승객들이 혼란을 겪었습니다. 일부 승객들은 오후 한 시 출발하려던 비행기가 아홉 시에 출발한다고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십육 일부터 필리핀항공 국제선은 터미널 원으로 옮겨졌고 국내선은 터미널 투에 그대로 남았습니다. 필리핀항공 홍콩행이 유지보수를 위해 취소되고 예순아홉 개 노선은 비행기 부족으로 취소 및 연착되었습니다. 현재 필리핀항공은 락다운이 끝난 뒤 비행기 부족 사태를 맞고 있습니다. 터미널 원에는 이민국 창구 서른 개를 새로 열고 보안검색대 다섯 곳을 추가로 설치했습니다. 기존보다 추가 육천에서 칠천여 승객이 증가하는 것을 대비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로 인해 하루 총 만 팔천여 명의 승객이 예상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네그로스 옥시덴탈의 바고시티에서 한 졸업생이 자신의 어머니에게 신발을 벗어드리고 자신은 맨발로 단상을 걸어간 영상이 화제입니다. 앤 로즈 키토라는 여학생은 자기 엄마의 신발이 찢어진 것을 발견하고는 엄마에게 신발을 벗어주고 함께 단상에 올라갔습니다. 많은 네티즌들은 이 여학생의 행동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생계를 위해 생선을 팔아야 하는 아빠는 졸업식에 참석할 수 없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감사원은 Ormoc City가 태풍 오데트 당시 대통령실이 보조한 구백만 페소를 잘못 사용한 것을 지적했습니다. 피해 주민들에게 지원하라고 이천이십일 년 대통령실이 지원한 구백만 페소를 제대로 집행하지 못하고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재무부로 돈을 반환한 것입니다.
오늘의 따갈록 한마디.
Mainit araw-araw. Mainit araw-araw. Let's repeat it again. Mainit araw-araw. Mainit araw-araw.
손자는 노인의 면류관이요 아비는 자식의 영화니라. 잠언 십칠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필리핀 뉴스룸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욱 좋은 뉴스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